오후 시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제가 가진 성경 345면에 있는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천천히 또박또박 읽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 함께 읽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말씀으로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행사가 끼어 있을 때에 예배, 말씀 전하는 게 상당히 많이 부담됩니다. 왜냐하면은 이럴 때에는 우리의 시선이 참 여러 군데로 퍼지는 걸 앞에 인도자, 설교자가 보게 되거든요. 어떤 분은 시간을 봅니다. 얼마나 하려나. 어떤 분은 상품을 봅니다. 어떤 분은 예제를 보고 계십니다. 이제 이런 다양한 상황들이 있어서 이제 말씀의 교훈을 분명히 새기고 또 이 대회를 통하여 말씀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부분을 점검하고 확인할까, 그런 취지로서 오늘 말씀을 준비하였습니다. 오늘 성경의 본문엔 성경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분명한 지침, 성경이 이런 목적으로 기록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사람이 임의로 적은 것이 아닙니다. 성경 66권 1189장 모두가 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성경의 기록 목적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사람의 기준이 아니라 분명한 하나님의 기준을 가지고서 우리가 착하고 의롭게 신실하게 거룩하게 살아가는 일에 유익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다라고 오늘 말씀 증거합니다. 여러분, 보통 이 16절까지는 잘 알고 계십니다. 17절이 간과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17절 말씀 화면 한번 띄워주세요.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배우고 깨닫는 요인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어서 내 힘으로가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일들에 하나님의 이 말씀을 출발로 우리의 인생이 쓰여져야 한다라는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분명한 하나님의 성경에 대한 기록 목적입니까? 여러분, 오늘 퀴즈대회 하실 때에 문제 하나 더 맞추고 덜 맞추고 중요합니다. 상품이 바뀌니까.
중요한 건 맞는데 더 중요한 것들을 먼저 바라보고 사모하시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한 달 동안 예제를 드렸고 성경을 읽자라고 한 것이 여러분 단순히 지적 만족이나 행사에 참여하는 그런 인간적인 정도의 의미가 아니라 이 일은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살아가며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는 인생으로 거듭나도록 하기 위해 말씀의 자리로 우리를 초대하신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를 잘 기억하시면 오늘 여기 있는 것 중에 여러분 우리가 사람이니까 뭐가 마음에 들지 눈에 이미 가잖아요. 그렇죠? 저도 뭐 마음에 가는 게 보이는데요, 벌써. 예. 그렇지만 여기 있는 것보다 오늘 이 의미를 잘 기억하시면 더 귀한 걸 여러분 마음속에 담아가셔서 물건 하나 드리는 것으로 집이 더욱더 귀하고 복되게 뭔가 기쁨을 누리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를 통하여서 변화된 인생, 거듭난 인생, 우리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선한 능력이 세상 가운데 증거되는 그 귀한 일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가장 귀한 것을 먼저 챙기시고 가장 귀한 것을 먼저 욕심내시고 가장 귀한 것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살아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